자, 오늘의 뉴스G는 어떤 소식 가져오셨나요?
예, 이 코로나19 백신 공급을 둘러싸고 나라 간의 어떤 불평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세계보건기구는 전 세계에 공급된 백신의 95%가 부자 나라 10곳에 편중돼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일부 저개발 국가들은 임상시험에 참여해서라도 이 효능이 검증되지 않는 백신을 맞는 방법을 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뉴스G에서 전해드립니다.
미국, 영국, 캐나다 등 코로나19 백신 확보전에서 승기를 잡은 나라들. 자금력과 협상력을 앞세워 세계 주요 백신을 입도 선매했습니다. 선매한 물량이 모두 확보된다면 캐나다는 인구 대비 6배 이상, 영국과 미국은 4배 이상의 백신을 보유하게 됩니다. 인도네시아, 필리핀, 브라질 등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확보 경쟁률이 낮은 중국산과 러시아산 백신을 대량 구매한 국가들도 있습니다. 반면 백신을 확보할 여력이 없는 저개발 국가에서는 2024년까지 전체 인구에게 접종 가능한 물량을 구하기 힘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해 12월 누적 확진자가 100만 명을 넘어선 남아프리카 공화국. 변이 바이러스까지 확산되면서 피해가 매우 크지만 백신 확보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남아공에서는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 등 많은 다국적 제약사들의 임상시험이 몇 달째 진행 중입니다. 존슨앤드존슨의 백신은 남아공 제약사인 아스펜이 생산하죠. 몇 달 후면 이곳에선 매일 100만 회분의 백신이 생산될 예정이지만 이 백신들은 유럽을 비롯한 다른 부자 나라들로 보내집니다. 개발과 생산에 손을 보태면서 백신 배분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지만 남아공인들에게는 단 1회분의 백신도 약속되지 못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남아공에서 백신을 빨리 맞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는 임상시험의 자원에 검증되지 않은 백신을 맞는 것이라며 이는 윤리적 문제를 야기한다고 지적합니다. 사실상 파산 상태에 이른 남아공 정부가 현재까지 확보한 백신은 백신 공동구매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를 통한 분량이 전부. 남아공 정부는 이를 통해 올해 초까지 전체 인구의 10%에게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남아공의 공중보건 전문가들은 마지막 기대를 걸고 있는 코백스마저 큰 도움이 되기는 힘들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허술한 체계와 가격 문제 등 코백스의 백신 공급 시스템에 대한 비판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전문가들은 균등한 백신 보급이 세계적 대유행을 더 빨리 끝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거듭 강조해왔습니다. 과연 백신은 인류의 공공재로 존재할 수 있을지, 세계는 다시 한번 코로나19가 던지는 질문과 마주했습니다.